사랑받고 싶을 때, 경제적 후원도 받고 싶을 때 쓰는 부적들이 있습니다. 이 부적은 순나비 부적입니다. 순나비 부적은 여자가 쓰는 거고요. 남자는 암나비 부적을 씁니다. 요 나비 부적은 남자가 나한테 이성적 호감을 갖는 겁니다. 이성적 호감을 갖고 접근하고 그런 것이죠. 사랑받고 그런 부적입니다. 요거는 일편단심 부적이에요. 이런 부분은 이제 이렇게 좀 가리고 있습니다. 내가 어떤 호감 가는 사람이 있다, 썸 타는 사람이 있다, 사귀는 사람이 있다. 그 사람이 나만 사랑하게 할 때 쓰는 부적입니다. 요 부적은 사랑 부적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개는 뭐냐면 어떤 애정관계, 사랑관계, 그래서 좀 운을 강하게 하고 싶을 때 쓰는 부적입니다. 사람이 살다 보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경쟁자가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. 또는 이제 뭐 남자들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뭐 직업군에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쓰면 아주 좋은 부적이고요. 여기에다가 금전 부적을 같이 쓰면 애정도 오고 또 돈도 오고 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나비 부적, 나만 사랑하게 하는 부적, 사랑 부적, 여기에 금전 부적까지 함께하면 효과가 아주 좋아집니다. 남자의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고 금전적 후원을 받고 싶은 분들은 부적을 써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행복하세요.